짜라란.
이렇게 젤리크루에서 구매한 상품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귀엽죠? <laughs> 이거는 핑루 작가님의 Y2K 실 스티커 팩이에요. 요즘 또 Y2K가 유행이잖아요, 다시. 그래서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해봤어요. 지금은 3월이지만 제가 2월에 구매를 했기 때문에 2월 달력이 같이 들어있네요. 이거는 비즈 스티커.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하얀색 배경이네요. 투명인가 했는데 하얀색 배경에 이렇게 귀여운 키링 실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모조지. 모조지 스티커인데 <laughs> 너무 귀엽네요. 칼선까지 다 들어가 있고 다이어리처럼 메모 적어서 활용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도무송 두 장이 더 들어있고요. 이거는 칼선은 안 나와 있는데 직접 오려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망의 너무너무 귀여운 <laughs> 스티커들. 사이즈 비교하자면 조금 큰 편이죠. 큰 편이라 더 귀엽고 너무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컬리베어 작가님의 하트 엔젤 스티커인데요. 너무너무 예뻐요. 펄감 느껴지시나요? 이게 스티커도 정말 예쁜데 뒷돼지까지 이거 다 오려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이렇게 떼보면 너무너무 예쁩니다. 다음은 오찌데이 스티커인데요. 이렇게 베리 오찌 스트로베리 실 스티커. 지금 할인하고 있어서 3월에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구매했습니다. 제가 딸기를 너무 좋아해서 저는 한 장을 사면은 아까워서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마음에 드는 스티커는 두 장씩은 쟁여놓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장 구매했고요. 이 스티커도 너무너무 귀엽죠. 또 오찌데이 스티커인데 귀여운 모음집 스티커. 진짜 귀여운 것들만 <laughs> 모아놓은 먼슬리 같은 거 쓸 때 이거 하나씩 붙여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호이호이 스튜디오의 딸기 케이크 스티커예요. 딸기를 좋아해서 이런 귀여운 딸기를 보니까 사야겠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다음은 하트쉽 스튜디오 스티커들이에요. 총 4장을 구매했고요. 모조지팩인데 7가지 스티커가 2장씩 총 14장이 들어있고요. 토끼마을 스티커, 그리고 슈퍼마켓 스티커, 바다여행 스티커를 한 장 구매했어요. 제가 이거 말고도 하트쉽 스튜디오 스티커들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laughs> 이렇게 너무너무 캐릭터들이 귀엽지 않나요? 너무 작고 소중해. <laughs> 너무 예뻐서 이렇게 여러 장을 쟁여두었습니다. 여기 겹치는 스티커들은 이렇게 너무너무 예뻐요. 이게 네잎클로버 스티커랑 학교생활, 그리고 슈퍼마켓, 토끼마을 스티커 이렇게 4가지가 최근에 나온 신상 스티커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스티커들만 이렇게 골라놨습니다. 이거 말고도 바인더에 이렇게 같은 스티커가 <laughs> 이렇게 있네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너무 귀엽고 이런 거 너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그림을 그리셨을까? 너무너무 귀여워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클로버가 요즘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클로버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런 뜨개질 스티커도 너무 포근포근한 느낌이고 빠질 수 없는 다꾸 스티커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작고 귀여운 스티커들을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팩 말고도 모조지 스티커 맛집이거든요. 물론 많은 분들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모조지 스티커팩 너무 귀엽죠? <laughs> 이것도 이렇게 하나하나 칼선이 다 들어가 있어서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너무너무 귀여워요. 하나하나 다 칼선이 들어가 있고 진짜 딱 겨울 포근포근한 그런 따뜻하고 몽글몽글한 그런 스티커팩입니다. 여기도 하나하나 칼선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여기에 말풍선에 그냥 하고 싶은 말 그런 거 다 적어가지고 꾸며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이거는 처음 개봉해보거든요. 이것도 이번에 최근에 나온 신상이었는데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런 것도 다 편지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편지 쓸 때 친구 이름, 작게 메모, 쪽지? 이렇게 사용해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너무 귀여운 모조지팩. 이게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펜던트 모양 스티커. 칼선도 다 들어가 있고 무려 2장씩. 너무너무 예쁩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런 귀여운 귀여운 친구들. 진짜 활용도가 너무 높은 모조지 팩입니다. 이게 모조지 팩이 정말 위에 글씨도 쓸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 잘 안 들어가네요. 다음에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히히클럽에서 신상이 나왔어요. 애니멀팩. 애니멀팩이 나왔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뭐지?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이 작은 스티커. 뭐야, 이것도 칼선이 다 들어가 있네요. 보이시나요? 너무 귀엽죠? 어떡해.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렇게 크고 귀여운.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게 하나씩 사는 것보다 팩으로 구매하는 게 훨씬 이득이죠. 너무너무 귀여워요. 자, 개구리. 제가 개구리 캐릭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너무 사랑스러워. 이거 보세요. 선글라스 쓴. 너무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진짜 이런 거 하나하나 디테일 너무너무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랜덤팩을 구매해봤거든요. 랜덤팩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 나오지? 스티커가 굉장히 큰 스티커들이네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여덟 장, 아홉 장. 총 9장이 들어있고요. 이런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 스티커예요. 그래서 사진 같은 걸 여기에 넣어주면 아주 귀여운 그런 스티커들입니다. 이렇게 보면 칼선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에 사진을 넣어주면 좋은 그런 프레임 스티커인데 랜덤팩에는 프레임 스티커가 포함이 되어 있다고 쓰여 있었거든요. 여기도 다 이렇게. 그래서 프레임 스티커가 괜찮으시다, 관심이 있고 하나쯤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게 9장이나 되니까 10,000원이거든요. 10,000원에 9장 구성이면 정말 좋은 구성이죠. 그리고 이 모조지팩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게 구매하려고 할 때마다 품절인 경우가 많아서 제가 구매를 못했었거든요. 근데 마침 들어있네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스티커랑 몇 가지 중복되는 게 있어서 또 랜덤팩의 묘미는 중복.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중복이 되는 스티커들이 있더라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 이거는 제가 나중에 구매했던 <gasps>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메론소다. 요즘 연두색이 왜 이렇게 예뻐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원래 핑크색을 정말 좋아하는데 요즘에 이렇게 핑크색 연두색 조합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엠보싱 스티커가 있고요. 이렇게 얼굴 스티커는 제가 이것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 가지고 있었는데 이것도 <laughs> 마음에 드는 스티커들은 하나만 있으면 사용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먼슬리 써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더 구매했습니다. 같은 느낌인데 너무 다르게 이쁜 그런? <laughs> 이것도 나중에 정리를 한번 해줘야겠어요. 이렇게 스티커들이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히히클럽 스티커들은 다 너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렇습니다. 이렇게 있고, 다음은 다정한상자. 다정한상자 스티커를 개봉해보겠습니다. 다정한상자. 사실 제가 뜯어봤는데요. 랜덤팩을 구매한 거였어요. 랜덤팩을 구매했는데도 너무너무 이거는 덤으로 주신 스티커들이고요. 이렇게 너무 귀엽게 이게 실제로 만든 인형들을 가지고 만든 스티커가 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귀엽고 이거랑 또 덤으로 이렇게 이름이 적혀있는 귀여운 스티커들을 덤으로 주셨어요. 분햄 리더. 너무 귀엽죠? 축하햄, 궁금햄. <laughs> 너무너무 귀여운 덤을 넣어주셨고, 이게 총 1, 2, 3, 4, 5, 6, 7, 7장의 스티커가 들어있었어요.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하나하나 다 직접 만든 인형을 가지고 만든 스티커라 그런지 더 너무 예뻐요.
뭐 햄즈 이름도 좀 이렇게 귀엽게. 팬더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너무너무너무 귀엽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워. 이거는 프레임 스티커. 프레임 스티커고 다 정말 너무 <laughs> 너무너무 귀여운 햄찌들. 아껴 쓸 것 같아요. 이렇게 랜덤팩을 구매해도 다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저는 랜덤팩을 추천드릴게요. 랜덤팩이 조금 더 싸고 다양한 구성을 한 번에 만날 수 있어서 랜덤팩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러브송 러브뽀빠이. 짜라잔 짠. 어? 뭐지? 귀여운 집게. <laughs> 뭐지? 너무너무 귀여운 집게. 제가 이렇게 많이 구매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건 덤인 것 같아요. 우와. 헉! 뭐지? 덤을 이렇게 많이 챙겨주셨네요. 헉, 어떡해. 키링 너무 귀엽죠? 어떡하지? 이걸 다 덤으로. 그림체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빠진 작가님 중 한 분이세요. 너무너무 귀여운 덤들을 함께 넣어주셨고 곰돌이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고 이 키링도 너무너무 귀여운 키링을 같이 덤으로 넣어주셨네요. 우와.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번에 구매한 것들이 들어있는 짜자자잔. 이번에 스티커들이랑 마트를 구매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너무 <laughs> 귀여워. 클로버가 요즘에 너무 좋더라고요. 클로버 메론빵 스티커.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도 두 가지 구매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팩 상품인데 이름이 뭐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고 두 가지를 구매를 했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네, 랜덤 팩을 두 개 샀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다. 메론 소다? 포그리시의 디저트숍. 너무 귀여운. 이거는 곰곰이씨의 카페.
너무 예쁘죠? 이 카페 스티커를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소중한 사람과 함께 버터 냄새 가득한 카페에서 너무너무 귀여워요. 뒷돼지까지 이렇게 귀엽다니. 랜덤팩 구성이 이렇게 헉, 너무 귀엽다. 지금 요즘 듣는 노래 같은 거 여기에 적어서 붙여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뒷돼지도 다 너무 신경 써서 만들어주셨는데 이런 거 다 아까우니까 오려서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다음 랜덤팩 구성은 어떨지. 이것도 너무 귀엽다. 어떡하죠? <laughs> 너무너무 너무너무 귀여워요. 또 메론 스티커가 있네요. 요즘에 연두색 메론 클로버 이거 너무 좋아서 이 스티커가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두 개나 들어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다 너무 너무 귀여워요. 이 프레임 스티커도 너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쁘죠? 어떻게 이렇게 귀엽고 너무 귀여워요. 말랑말랑 디저트. 보시면 이렇게 다 디저트를 껴안고 있어요. 너무 귀엽다. 제가 여기 스티커가 진짜 많거든요. 원래도 너무 좋아해서 최근에 진짜 작가님을 너무 사랑하게 되어서 여기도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전에도 랜덤팩을 구매했어서 이렇게 <laughs> 같은 스티커들을 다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아낌없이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원래 가지고 있던 스티커들을 이번 스티커 <laughs> 또 있거든요, 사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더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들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스티커가 많이 생기다니. 자, 랜덤팩 구성 너무 해자 구성인 것 같아요. 이거는 원래 가지고 있던 스티커들이고 진짜 그리고 무슨 덤을 이렇게 귀여운 너무너무 하나씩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돔소. 이거는 같은 스티커. 너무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다들 꼭 구매를 하시길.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초점이 안 맞지? 사랑 테이프. 이거는 말랑 테이프. 한번 뜯어볼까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귀여운 패턴의 스티커요. 아니, <laughs> 이렇게 귀여운 패턴의 마스킹 테이프예요. 짠! 너무 예쁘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너무 귀엽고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작게 작게 스티커처럼 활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이거 한 칸 한 칸 잘라서 그렇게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한 줄로 길게 그어서 붙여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티커, 아니 <laughs> 이 마스킹 테이프도 이렇게 그림 하나하나 들어가 있는 그런 귀여운 테이프인데요. 아이고, 너무 귀여워서 훼손시키고 싶지 않았는데. 말랑 테이프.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진짜 이거 말고도 귀엽고 예쁜 마스킹 테이프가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마스킹 테이프 사용을 잘 안 하는 편이라 사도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심의 끝에 이 두 가지는 그래도 놓칠 수 없다라고 생각돼서 이렇게 너무 귀엽죠? 패턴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너무 귀엽죠? 이거 잘라서 스티커처럼 사용해줘도 진짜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칸별로 몇 개씩 이렇게 끊어서 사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으악! 붙어버렸다. 이 마스킹 테이프를 한번 여기 담아볼게요.
네. 아주 다양한 구성으로 되어 있죠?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짜란! 플러피띵스예요. 너무 귀여운 동송이 붙어있네요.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너무 귀여운 여기가 짠! 저는 하나씩 총 3장을 구매했고요. 이렇게 하나씩 구매해봤어요. 너무 귀여워요. 왜 이렇게 딸기가 좋은지 이렇게 귀여운, 진짜 작거든요? 손톱? 새끼 손톱만한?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운 이런 스티커들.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진짜 작가님들은 다 천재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이것도 이렇게 홀로그램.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쁩니다. 저 이 스티커 못 쓸 것 같아요. <laughs> 너무너무 귀여워. 또 이거는 총 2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동그라미 스티커예요. 스티커를 훼손시키고 싶지 않은. 짠! 이렇게 총 2장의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운 원형 스티커 2장. 이렇게 총 이번 통판 신상이 이렇게 3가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장씩만 우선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덤 스티커. 이거는 칼선이 없는 판 인스 스티커라 그냥 오려서 써주면 될 것 같아요. 2월 통판 스티커들이었고요. 이렇게 작가님의 메모가 들어있어요. 너무 예쁩니다. 제가 여기 이렇게 플러피띵스 스티커를 가지고 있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그때 받았던 덤 스티커 였고, 지금 두 번째 평판을 참여하고 있는 건데 진짜 오랜만에 구매했어요. 거의 1년 만인 것 같은데 정말 귀엽습니다. 이것도 바인더에 정리를 해줘야겠죠? 일단 이렇게 하고 다시 바인더에 정리를 시간을 내서 해줘야겠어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윤구님의 모조지 스티커 랜덤팩. 이것도 젤리크루에서 구매한 건데 이걸 까먹었더라고요. 그래서 6장의 랜덤팩이 들어있는, 과연 어떤 스티커가 들어있을지. 저는 이런 거 다 재활용하거든요, 이런 스티커들을. 그래서 최대한 상처나지 않게 뜯으려고 노력합니다. 이거 구멍 나버렸다. <laughs> 구멍이 나버렸네요. 이 스티커는 어떻게 뜯어야 잘 뜯어지지? 한번 개봉박두. 개봉박두 해보겠습니다. 사실 지금이 무려 새벽 5시거든요. <laughs> 뭐 하다가 이 시간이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새벽 5시인데 이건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들을 갖게 되었어요. 제가 이렇게는 가지고 있던 스티커들이고, 이거는 이번에 나온 신상 스티커인데 들어있네요. 이거 한 장은 B급 스티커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냥 봐서는 어디가 B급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어디가 왜 B급이지? 눌린 것도 없고 제가 봤을 땐 전혀 B급이 아닌데 B급 하나가 포함되어 있다고 했는데 이게 뭔가 포장이 안 돼 있어서 B급일 것 같거든요. 근데 전혀 알아볼 수 없는 완전 A급인데요? 이렇게 귀여운 러브하우스 스티커 이렇게 2세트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윤구님의 스티커팩까지 보았습니다. 이것도 너무너무 귀엽죠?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 <laughs> 제가 유튜브가 처음이고 이런 하울 영상 찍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쉽지 않네요. 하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티커들도 정리를 하고 지금 곧 해가 뜰지도 모르기 때문에 빨리 정리를 해주고 자야겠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꾸박꾸박. 안녕.